봉화군이 주민자치위원 역량 강화 교육을 실시했습니다. 청량산 박물관이 2025년 박물관대학 수료식을 개최했습니다. 봉화군이 하천시설물 안전점검을 실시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뉴스와이드 봉화입니다. 봉화군이 주민 참여 활성화를 위한 주민자치위원 역량 강화 교육을 실시했습니다. 이번 교육은 함께 만드는 주민자치, 위원의 역할과 실천 방향을 주제로 주민자치의 발전 과정과 위원의 역할, 우수 사례 등을 공유했습니다. 교육에는 각 읍면 주민자치위원과 담당 공무원 등 150명이 참석해 지역 현안 이해와 소통 역량을 높이는 계기가 됐으며 군은 앞으로도 주민 주도의 지역 발전을 위해 주민자치위원 활동을 적극 지원한다는 계획입니다. 봉화군 청량산 박물관이 2025년 박물관대학 수료식을 개최했습니다. 지난 9월 개강한 이번 과정은 봉화의 역사와 고고, 민속 등 지역 문화를 다각도로 조명했으며 매주 봉화읍 청소년센터에서 열린 강의에는 50여 명의 지역민이 참석했습니다. 각 분야 전문가들이 참석해 문경과 상주 일대에서 문화유산을 탐방하는 현장 답사도 진행돼 큰 호응을 얻었으며 박물관은 내년에도 지역 역사 문화교육 프로그램을 이어갈 계획입니다. 봉화군이 홍수기 이후 하천시설물의 안전을 확인하기 위해 관내 지방하천과 하천 공사 현장을 대상으로 자체 점검과 정비를 실시했습니다. 이번 점검에서는 제방과 호안 등 주요 하천시설물의 상태를 살펴보고 퇴적토와 유수 지장목 실태를 점검했으며 공사 현장 안전관리도 함께 확인했습니다. 군은 점검 결과를 토대로 하천시설물 보수 보강 계획을 수립해 재해 예방에 만전을 기할 방침입니다. 봉화군이 2025년 인구주택 총조사 참여를 적극 홍보하고 있습니다. 이번 조사는 오는 18일까지 진행되며 봉화군 전체의 20% 표본 조사군에 거주하는 내외국인과 거처를 대상으로 실시됩니다. 군은 군민들이 콜센터 또는 총조사 홈페이지를 통해 손쉽게 참여할 수 있도록 안내하며 정확한 통계 작성에 적극적인 참여를 당부했습니다.
봉화군이 찾아가지 않은 지방세 환급금을 돌려주기 위해 11월 한 달간 미환급금 일제정리 기간을 운영합니다. 군은 환급 안내문을 일괄 발송하고 누리집과 블로그, SNS 등을 통해 환급 홍보를 강화할 예정입니다. 현재 미환급금은 1,923건, 약 3,200여만 원이며 납세자는 정부24나 스마트 위택스 앱, 봉화군 카카오톡 채널을 통해 간편하게 환급을 신청할 수 있습니다. 금대원 재정과장은 환급금은 5년 내 청구하지 않으면 소멸된다며 적극적인 신청을 당부했습니다. 봉화군 정신건강복지센터가 2025년 경상북도 정신건강의 날 기념식에서 도민 정신건강 증진과 자살 예방에 기여한 공로로 경상북도지사 표창을 수여했습니다. 2017년 개소한 센터는 정신질환자 사례관리와 재활 프로그램, 자살 예방사업 등 다양한 사업을 추진하며 군민의 정신건강 향상에 힘써왔습니다. 박현국 봉화군수는 이번 수상은 봉화군과 유관기관의 협력 덕분이라며 앞으로도 군민의 정신건강 파트너로 최선을 다하겠다고 말했습니다. 봉화군이 오는 12월 15일까지를 산불 조심기간으로 정하고 2025년 가을철 산불 방지 대책 추진에 나섰습니다. 산불 진화대와 감시원 등 총 180명을 선발 배치해 산불 방지대책본부를 운영하고 있으며 산불 진화 헬기를 임차 운영하고 입산 통제구역 18개 지구를 지정해 산불 예방 활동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군은 가을철 건조한 날씨 속 산불 발생 위험이 높은 만큼 군민 모두의 적극적인 참여와 주의를 당부드린다고 밝혔습니다. 봉화군이 가을 단풍철을 맞아 청량산 종합상가지구 일원에서 농특산물 직거래 장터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오는 23일까지 열리는 이번 장터에서는 직접 재배한 햇사과와 고추, 산나물, 버섯 등 지역 농산물을 만나볼 수 있습니다. 청량산을 찾은 관광객들은 신선한 농산물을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으며 군은 이번 행사가 도농상생과 지역 농가소득 증대에 기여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봉화군이 11월 14일까지 2025년 5차 복지사각지대 대상자 발굴에 나섭니다. 이번 조사는 단전, 단수 등 생계 위기 가구와 고독사 위험이 있는 1인 가구 등을 중심으로 진행되며 명예사회복지 공무원과 지역사회단체 등 인적 안전망을 활용한 현장 중심의 발굴 활동이 펼쳐집니다. 군은 발굴된 위기가구에 대해 긴급 지원과 민관 복지 서비스를 연계해 신속한 지원이 이루어지도록 할 계획입니다.
봉화군이 2025년 하반기 화물차 유가보조금 부정수급 자체 점검을 실시했습니다. 이번 점검은 유가보조금 시스템을 통해 추출된 의심거래건을 대상으로 진행됐으며 군은 주유소 현장 확인과 자료 검증을 통해 부정수급 여부를 철저히 조사했습니다. 군은 이번 점검을 통해 부정수급을 사전에 차단하고 투명한 유가보조금 관리로 건전한 운송 질서를 확립해 나가겠다고 밝혔습니다. 봉화군이 오는 14일까지 과수 생력화 장비 지원 사업을 추진합니다. 이번 사업은 총 사업비 약 6억 5천만 원 규모로 96농가를 대상으로 승용형 고속 분무기와 승용 예초기, 고소 작업차 등을 지원합니다. 군은 사업 미완료 농가를 직접 점검하고 조기 완료를 독려하는 한편 완료서 검토와 행정사항 안내 등을 통해 사업이 원활히 마무리될 수 있도록 지원할 계획입니다. 봉화군이 11월 지방세 수시분을 부과하고 납부기한 내 납부를 당부했습니다. 이번 수시분은 취득세, 지방소득세, 자동차세 등을 대상으로 미신고건과 국세청 결정자료, 부동산 및 차량대장 변동분 등을 종합조사해 세액을 산정했습니다. 군은 정확한 과세를 위해 사전 안내와 납부 고지서를 발송했으며 납부 기간은 11월 16일부터 12월 1일까지입니다. 봉화군 보건소가 진드기 매개 감염병 예방 캠페인을 실시했습니다. 이번 캠페인은 가을철 영농과 등산 등 야외 활동이 늘어나는 시기 진드기 물림을 예방하고 감염병 확산을 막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보건소는 쯔쯔가무시증과 중증열성 혈소판 감소 증후군의 위험성을 알리고 긴 옷과 토시 착용, 기피제 사용, 귀가 후 샤워와 세탁 등 예방수칙 준수를 강조했습니다. 김재돈 보건소장은 발열과 근육통 등 증상이 나타날 경우 진드기 감염병 가능성을 염두에 두고 반드시 의료기관을 방문해 진료를 받아야 한다고 당부했습니다. 이상으로 뉴스와이드 봉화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